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니입니다. 오늘은 그윽한 느낌의 가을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자, 눈썹부터 그려볼 건데요. 제가 먼저 사용할 제품은 청순거짓 브라우 디자이닝 듀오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. 먼저 이 뾰족한 부분을 사용해서 눈썹 쉐입부터 그려줄게요. 그 다음에 이 펜슬의 밑에 부분, 둥근 부분을 위주로 부드럽게 안쪽을 채워서 그려줄게요. 이렇게 눈썹을 다 채워 그려준 뒤에 뒤쪽에 있는 브라우 마스카라 부분을 활용해서 눈썹 결을 따라서 살에 닿지 않게 빗어주듯이 마무리를 해줄게요. 자, 이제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 건데요. 베이크하우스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. 빵에서 영감을 얻은 굉장히 따뜻하고 데일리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 팔레트에 있는 일곱 번째 컬러 해변에선 코코넛 컬러를 사용해서 먼저 이 눈두덩과 underline에 넓게 발라줄게요. 그 다음 팔레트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아몬드 크루아상 컬러를 활용해서 조금 더 좁은 영역으로 컬러를 강조를 해줄게요. 아홉 번째 컬러인 솔티 브라우니 컬러를 활용을 해볼 거예요. 이 컬러를 눈두덩 끝에서부터 눈 앞으로 점점 힘을 빼면서 발라주세요. 여기 다섯 번째에 있는 시나몬 페이스트리라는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. 이 컬러는 팔레트에서 펄감이 되게 큰 편에 속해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손으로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잔뜩 얹혀준 다음에 손에 있는 여분을 좀 덜어내고 좌우로 살살 펴주세요.
이번에는 네 번째에 있는 통기타 여신이라는 컬러를 사용해서 underline 부분에 은은하게 shimmer한 느낌을 더해줄게요. 이번에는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를 활용해서 속눈썹을 컬링해볼게요. 이렇게 마스카라를 바른 상태에서 이 픽서 같이 사용하시면 속눈썹이 무겁거나 쉽게 처지시는 분들도 하루 종일 계속 유지가 되실 거예요. 컬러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쓱쓱 바르셔도 쉽게 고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발라주고 잘 말려줍니다. 자, 이제 이 그윽한 분위기에 맞춰서 페이스 라인도 좀 그윽하게 같이 분위기를 맞춰줄 건데요. 제가 사용할 제품은 컨투어 듀오 삼 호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. 이번에는 블러셔를 발라볼 건데요. 톤 and mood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 세 번째에 있는 솔솔 말린 솔방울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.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코끝과 턱끝, 관자놀이 부분에도 살짝 컬러감을 연결해줄게요. 자, 이제 립 컬러만 남아있는데요. 제가 이번 단계에서 사용할 제품은 파우더 루즈 틴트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의 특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이 립스틱을 으깨어서 정말 틴트 제품으로 만든 느낌이에요. 그래서 한 번만 콕 찍어서 발라도 발색이 너무너무 잘 나오는 제품이거든요. 저는 오늘 눈 쪽에 좀 포인트를 두고 싶어서 입술은 은은하게 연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은은하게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손등에 이렇게 넓게 깔아주신 다음에 원하는 컬러가 나올 정도로 두드려주면서 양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입술까지 발라주면 가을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